오늘 다 각자 해오셨나요?
진짜 비상이네. 네.
음.
간단하게 해봤는데 그 최상위 즐기과학부터 할게요.
오늘은 그냥 즐기에
음. 파트가 뭐였었죠?
기체.
음.
여러 가지 기체.
여러 가지 기체. 지금 이거 최상위 즐기과학은 설명이 좀 잘 나와 있어가지고 나와 있어서 진도가 조금 늦은, 약간 조금 늦은 6학년 아니면 5학년이 예습하기 좋은 문제집이에요.
난 그거
음.
난이도는 좀 보통?
음.
근데 그거 좀 어렵지 않았어?
쉬워?
문제는?
나도 살짝 꽤 난이도 있던데.
그런 거 말하지 마.
최상위. 지금 그런 말 최상위니까.
어떻게 하는
최상위는 어려운 거임.
데이터 우등생.
우등생은
그치.
과가 있잖아요. 한 과, 두 과 이렇게 있잖아요. 그 과당 적당히 잘 돼 있어가지고 복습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문제도 적어요. 적어요. 그리고 그래서 이거 다 했고, 완전은 이게 20문제거든요. 근데 보통 시험도 20문제쯤이에요. 그리고 이거 문제도 난 시험 문제랑 비슷해가지고 시험을 대비할 때가 좋을 것 같아요. 어두비상 이 문제집은 문제가 적어서 예습할 때 적당하고 설명도 아주 잘 돼 있어요. 끝.
네.
아, 이렇게 들어가요?
저는
음.
이거 꼴찌네.
음.
지구의 자전과 공전 부분을 맡았고요. 우등생은 난이도는 쉬운데 문제수가 꽤 많아서 공부는 잘 못하는데 공부를 할 시간이 많은 6학년이나 5학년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야, 니들 들어. 이런 공전이란 영.
왜냐면 만화가 있어서. 그리고 완전은 난이도는 되게 쉬운데 문제수는 그냥 보통이고, 우등풀 대전은 예습을 하고 싶은 5학년이나 공부를 못하는 6학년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최상위 줄기수학은 난이도는 상대적으로 어려운데 문제수는 적어서 공부를 잘하고 싶은 6학년이 하면 좋을 것 같고, 오투는 난이도는 보통이고 문제수는 그래도 많아서 엄마들이 그걸 좋아할 것 같아요.
자,
연연아, 너 아직 안 했니?
음,
너 다 안 했어?
네.
빨리 해.
지금 옆에서 하고 있는 연연이.
저요?
<laughs>
그냥 할게요.
음,
일단 최상위는 전반적으로 다양한 실험들이 책에 적혀있고 5학년이 하기에 살짝 난이도가 살짝 있어요. 최상위니까요. <laughs> 그리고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재밌었던 것은 그냥 식물 중에 그래도 꽃 부분이 가장 재밌었어요. 그리고 실생활에서 가장 익숙했고요. 그리고 개념 부분도 뭘 채워넣게 돼 있어가지고 귀찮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우등생은 실험들이 개념 쪽에도 있고 다른 부분에도 많이 있고 난이도는 쉬운 편이어서 5학년과 6학년 둘 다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꽃 부분이 가장 좋았고요. 그리고 문제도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고 디자인도 잘 돼 있어서 좋아요. 그리고 노트는 실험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기초는 꽤 괜찮고 문제도 꽤 쉬워 잘 풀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것도 <laughs> 꽃이 제일 좋았어요. 그리고 디자인도 괜찮고 문제가 살짝 많아서 살짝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완전히 오투처럼 실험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기초는 좋고 난이도도 괜찮아요. 그리고 편집이라고 할까?
다 디자인이 좋다는 거 아니야?
네.
아니야, 없는 부분도 있어. 살짝 너무 빼고파한 부분.
아, 그렇군요.
연연입니다.
연연입니다.
네, 네.
오토부터 설명을 하자면요. 개념이 좀 잘 나와 있고요. 기본 가지기가 쉬워요. 난이도는 낮고요. 하예요. 그리고 그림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림이 잘 그려져 있고, 이거 완자는 문제수가 좀 적은 편이고요. 기본도 괜찮죠. 그리고 난이도는 중간이고요. 좀 지루해요. 오투처럼 기본 다지기가 쉽고요. 만화가 있고요. 그리고 최상위 즐기 수학은 많이 지루하고요. 살짝이 아니라 많이 지루합니다. 그리고 개념이 진짜 잘 나와 있고 난이도는 상입니다. 문제수가 많은 편이고요. 정말로 지루해요. 문제도 다 지루하죠. 그리고 서술형 문제가 잘 나와 있습니다. 완전 지루해요.
자, 6학년 거 풀어봤는데 어땠어요, 다들?
진짜 싫습니다.
진짜 싫어. 야, 니네들이 좀 했으면서 뭘 싫어?
재미가 없어요. 재미가 없어요.
그러니까 6학년 걸
나는 억지로 풀었는데.
그렇군요.
야, 너 이거.
정말 지루해.
원래 중학교 거 하자 그랬었어요.
네.
맞아. 중학교 거는
얘가 그랬어, 얘가.
그러면 여러분 5학년 거를 푼다면 여러분들 어떤 책 고를 거예요?
저는 최상위.
세상에.
야, 너 최상위 싫다면서.
맞아, 싫다. 좀 지루하고.
저는 그래 우등생.
오투. 오투가 좋아.
우등생.
나는 우등생이랑 오투 둘 중 하나.
네, 나는 제주도를 추천합니다.
난 거제도도 좋아.
아, 비.
아, 오케이.
여러분들이 다 가봤어요.
일단 이.